안녕하십니까, 터치그라운드입니다. 오늘은 자동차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막 탁송으로 차를 받았고요. 제가 아는 후배 차입니다. 근데 잠시 차를 맡아달라고 해가지고 보관하면서 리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. 이 SM5 모델은 저한테도 애착이 굉장히 강한 그러한 차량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. 제가 SM525V 모델을 꽤 오랫동안 탔습니다. 저희 아버님께서 타셨던 차를 제가 물려받아서 그 차를 저도 꽤 오랫동안 운행을 했었고요. 차량을 중간에 한번 복원까지 해가지고 애착을 가지고 탔던 그런 모델이었어요. 먼저 외관을 보면은 약간 일본 차량의 감성을 좀 구현하고 싶었다고 해요. 그래서 여기 보면은 닛산 마크가 이렇게 들어가 있죠. 여기 원래는 여기에 이제 그 당시에 SM5에 이 삼성 마크가 들어가는데 요거를 엠블렘을 이렇게 닛산으로 바꿨고 요걸 도색을 했다고 합니다. 검정색으로 도색을 했고요. 예, 본네트에 요 그릴도 이걸 도색을 하고 닛산 마크를 붙여놨어요. 요게 이제 그 휠을 보면은 <laughs> 원래 순정휠이 아니죠. 약간 BBS 스타일 휠로 바꿔놨습니다. 근데 이게 퀄리티가 꽤 좋더라고요. 네, 이 차에 개인적으로 좀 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듭니다. BBS 스타일의 휠로 네 짝 다 교체를 해 놨어요. 이게 보니 들어봤을 적에 휠 금액이 네 짝 다 교체를 해서 휠 금액이 약 한 70만원 정도 비용을 지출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 타이어도 교체를 했는데 타이어를 보면은 보통 차량을 좋아하는 사람의 그 감성을 알 수 있죠. 던롭 타이어를 교체를 해놨는데 꽤 소프트한 성향의 타이어입니다. 이 타이어는 보니까 생산지가 일본이네요. 타이어 가격 자체는 그렇게 크게 비싸지는 않은데 대략 4짝 다 해가지고 한 40만원 중반 정도 줬다고 합니다. 꽤 소프트한 성향을 가지고 있는 타이어예요. 이렇게 보시면은 뒤에 이렇게 두 군데를 이렇게 붙여놨죠. 이런 식으로 두 군데를 이렇게 붙여놨는데 이 친구의 이제 감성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